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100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붙여가고요. 일단 빠져줘야 되겠죠? 손을 빼버렸어요. 바로 공격을 가보자고요. 3-3에 들어갑니다. 양날개 형태는 3-3이 급소자리죠. 자릴자에 두어 가서 막아둘 때 젖혀 있는 게 보통의 급소 자리고요. 여기를 젖혀 이어두면은 다음번에 이제 중앙 끊어가는 수도 있고 좌변에 붙이는 수도 있어요. 그런 쪽을 두면은 일단은 한 칸을 띄워두면서 계속해서 우변을 좀 압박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공격을 좀 해볼까요? 일단 뻗어두면서 이런 정도만 하더라도 이 우변 쪽에 흑이 굉장히 좀 위험해지는 상황이고요. 일단 끊어서 응수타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도 하나 빠져놓고 그렇게 잡으면은 일단은 돌려치기를 다 하겠습니다. 한 칸을 뛰어가서 공격을 해볼까요? 당장에는 나가서 끊는 수가 안되기 때문에 일단 요런 정도로 받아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뻗어두어서 이렇게 되면 일단 우변 쪽은 확보를 했고 중앙만 타개를 하면 되는 형태예요. 계속해서 일단 뛰어나가겠습니다. 흑도를 압박해 가면서 중앙 타개를 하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 이제 귀 쪽은 어느 정도 살려주면 되는 형태고요. 그쪽을 가면은 자연스럽게 중앙의 흑돌을 압박을 하면 되죠. 튼튼하게 이어두겠습니다. 지금은 잡으러 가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젖혀가면서 이 우상귀 쪽을 방어를 좀 해놓고 이 상황을 지켜본 다음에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만 돼도 약간의 힘이 좀 생긴 형태거든요. 일단 흑도 중앙 쪽을 받아야 되는 형태인데 백이 지금 뛰어가는 수가 극소자리예요. 일단 치받아가지고 근데 백은 조심해야 되는 게 흑이 한 칸을 뛰어서 반발을 할 수 있어요. 그랬을 때 우상 쪽에 백돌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모양 자체는 흑돌이 많이 무너져 있는 형태예요. 살리기가 좀 쉽진 않아 보이는데 일단 이수 같은 경우는 비비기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붙여서 받아두겠습니다. 한 칸을 뛰고요. 빠져둬야겠죠.
자체로는 살리기가 힘든 형태인데 아직까지는 중앙이 좀 엷기 때문에 완벽하게 잡혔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흑도 지금 중앙 쪽으로도 수가 많고요. 이 돌을 지금 거꾸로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예요. 일단 단수 한방 치고, 그 다음에 이쪽을 끊어야죠. 그쪽을 때리는 거는 어차피 백이 여기를 때리면서 넘어갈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네, 연결해 두겠습니다. 자, 그쪽을 가면은 이제는 잡혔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를 하나 빠져서 이 중앙의 뒷맛도 좀 없애면서 다음번에 이제 하변을 또 압박을 갈 수가 있어요. 이런데 붙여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변 쪽 대마를 다 잡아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실리 손실이 굉장히 큰 형태고요. 여기 이제 단수 쳐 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찝어서 하나 받으면 됩니다. 당장에는 이 자리도 되게 좋은 자리기는 해요. 붙여서 압박을 한번 해볼까요? 끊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단수를 하나 치고 귀 쪽을 뚫어버리면 되죠. 중앙 쪽을 먼저 하나 치고요. 그 다음에 단수를 치겠습니다. 뭐 누르는 정도로 방어를 하면 되겠죠. 지금 그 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축으로 잡을 수가 있는 형태고요. 뭐 귀 쪽은 끊겨서 잡히겠지만은 두 점만 축으로 잡아도 백은 만족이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막아두고 일단 여기는 때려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텁게 중앙 쪽을 막아둘게요. 이제는 백이 성공을 했죠. 왜냐면 하변 쪽 건드려서 좌변을 다 깨버렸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백도 충분한 형태고요. 여기는 이제 차단해서 버텨가면 됩니다. 흑이 밀어오더라도 뭐 젖히는 수도 있고, 손을 빼버리면은 여기도 확실하게 받아둘게요. 이렇게 받아도 되는 자리고요. 왜냐면 끊어도 이으면서 환격이 되죠. 그쪽을 받아주면 이런 정도가 정수일 것 같기는 한데요. 이 정도 가겠습니다. 다음번에 좌변 쪽을 붙여 들어가는 수도 있고 중앙도 모양이 좀 좋아지는 형태죠. 일단 중앙 쪽은 빠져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두텁게 받아두고요. 이쪽을 가만히 하나 밀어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좌변을 눌러놓고 나가서 끊는 역습도 가능하기는 하거든요. 역습을 한번 해볼까요? 왜냐면 지금 상황에서는 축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단수쳐도 빠져나가기 때문에 축이 안 되고, 중앙을 끊어오는 거 역시 흑이 축에 걸리는 형태입니다. 단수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좌변 쪽 때리고요. 여기는 이쪽을 하나 끊어둔 다음에 어차피 안 받아도 상관은 없거든요. 백돌이 거의 살아있는 형태라서. 그럼 이거 때려가죠. 여기는 흑이 받았어야 되는데요.
승리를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마가 잡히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요. 초반에는 당연히 이쪽을 벌려놔야죠. 이 자리는 좋은 자리고요. 일단 백이 다가오게 되니까 세 점의 압박을 받는 형태고, 지금은 양날개 형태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나에서 일단은 받아뒀어야 되는 형태인데요. 실전에는 양날개로 두어갔기 때문에 흑이 실리 손실이 큰 형태고, 지금 상황에서도 이수는 방향착오죠. 지금은 이쪽을 와서 일단은 빠져나가는 식으로 뒀어야 되는데 이 반대쪽으로 오다 보니까 지금 이 돌이 거꾸로 위험해지는 상황이 되어버렸고, 지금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받아야 돼요. 뭐 있는 거를 두더라도 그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점 잡으면은 이렇게 뛰어나가는 식으로 갔어야죠. 실전에는 돌려치기도 당하고 세 점도 떨어지는 형태라서 이미 바둑 자체는 흑이 좀 괴로운 상황인데요. 근데 지금도 당연히 도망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수가 파괴의 급소 자리기는 한데 이게 아무 때나 두면은 지금 중앙이 위험한 상황인데 여기는 지금 갈 자리가 아니었던 거죠. 결국에는 중앙에 흑이 몰리는 형태가 되어버렸고, 급소 자리를 맞으니까 이 돌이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여기서 이제 붙여가는 수는 좋은 수인데 이 장면에서 여기 날일자를 갔어야 됩니다. 요거를 잡으면은 요렇게 두고요. 만약에 차단하는 식으로 가면은 여기를 둬서 패를 하는 식으로 버텨갔어야 돼요. 때리고 이렇게 빠지면은 패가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냥 잡게 되니까 당장에는 좀 흑돌이 너무 위험해졌고, 사실 여기서 이제 이쪽을 이어가더라도 잇고 이렇게 메꿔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두어 갔을 때 중앙에 흑이 잡히는 형태죠. 물론 이제 이 돌은 살긴 살겠지만 이거 못 사나요? 아, 이 돌도 살기가 좀 어렵네요. 이렇게 두고 패가 나는 형태가 되겠네요. 근데 지금은 어차피 중앙이 잡히면 대책이 없죠. 실전에는 백이 연결이 되는 형태가 되어버렸고, 여기가 약간의 뒷맛이 있기는 해요. 여길 두면은 만약에 이어서 버티면은 이렇게 뚫렸을 때 백이 잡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뭐 이런 식으로 두고 이 정도 두면은 잡기는 잡았는데 약간 뒷맛이 나쁘니까 그래서 여기를 하나 빠져서 받아둔 거고요. 이제는 늦었죠. 지금은 이렇게 둘 수 없는 상황이고, 여기서 일단은 젖혀서 버텨야 됩니다. 끊어가면 여기를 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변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제 뚫어가는 식으로 두면은 흑도 뭐 이렇게 빠져나와가지고 접전을 했어야죠. 그런데 실전은 끊기는 거 당하고 백이 뚫어가는 자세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는 흑이 아주 곤란해진 상황이고요. 귀 쪽은 잡았어도 좌변이 뚫린 게 너무 크죠.
결국에는 이제 대마가 다 잡히고 좌변도 뚫려버리는 상황이 됐는데, 그러니까 중앙 쪽에서도 단단하게 둬야 됩니다. 항상 이렇게 약점을 만들어 두면은 나중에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백이 여기를 왜 젖혀가냐면 지금도 나와서 끊을 수는 있지만 여기가 끊어졌을 때 당장의 백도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안전장치를 해놓고 찌르고 끊어가게 되니까 흑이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를 끊어오더라도 이렇게 해서 축으로 잡히고 이쪽을 끼워오는 거 역시 빠져둔 다음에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받으면 중앙 쪽에서는 아예 뒷맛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단수 쳐서 나갈 수밖에 없는데 세점 빵 때림 당하고 결국에는 여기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니까 여기서는 대책이 없어졌죠. 왜냐면 이거 받아줘도 다음에 또 패를 걸어가는 수도 있고 지금은 사실상 이제 우변 쪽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한 게임 바둑 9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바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